안녕하세요. 자, 오늘 다뤄볼 주제 정말 흥미롭습니다. 바로 양자 컴퓨터와 암호화폐의 대결 구도인데요. 미래 기술이 우리의 디지털 자산을 위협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과연 이게 그냥 뜬 소문일지 아니면 진짜 현실이 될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부터 바로 던져보겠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내 비트코인 진짜 휴지 조각 되는 거 아니야? 아마 이런 제목의 기사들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정말 그럴까요?
이게 바로 흔히 말하는 양자 위협이라는 건데요. 엄청나게 강력한 미래의 컴퓨터가 나타나서 우리가 가진 디지털 자산을 그냥 순식간에 뿅 하고 사라지게 만들 수 있다. 이런 공포 섞인 이야기죠. 자, 이 통념 뒤에 숨겨진 진실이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포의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가 뭐 이메일 보낼 때, 은행 거래할 때, 그리고 당연히 암호화폐 지갑을 쓸 때 이 모든 걸 지켜주는 수학적인 자물쇠가 있잖아요. 양자 컴퓨터가 이걸 그냥 박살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믿고 있던 디지털 세상의 안전장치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그런 근본적인 두려움입니다. 자, 그럼 대체 양자 컴퓨터는 무슨 수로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걸까요? 그 공격 방식, 과학적인 원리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현대 암호 기술의 원리를 아주 간단하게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두 개의 엄청나게 큰 소수를 곱하는 건 컴퓨터한테 식은 죽먹기죠. 하지만 그 결과로 나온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만 딱 주고 원래 곱했던 두 소수가 뭐였게? 하고 물어보면 이건 슈퍼컴퓨터도 풀기 거의 불가능하다 이거예요. 말 그대로 한쪽으로만 갈 수 있는 일방통행 도로 같은 겁니다. 들어가긴 쉬운데 거꾸로 돌아 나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거꾸로 풀기 어려운 수학 문제가 여러분의 암호화폐가 진짜 여러분 것이라고 증명해주는 디지털 서명의 핵심 기반입니다. 비트코인에서 쓰는 ECDSA 같은 기술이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하는 거죠. 자, 그럼 양자 컴퓨터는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 바로 큐비트 덕분입니다. 이게 양자 컴퓨터의 기본 부품인데요. 일반 컴퓨터의 비트가 0 아니면 1, 딱 하나만 표현할 수 있는 것과 달리 큐비트는 0이면서 동시에 1일 수 있는 뭐랄까 중첩이라는 마법 같은 상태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양자 컴퓨터의 엄청난 계산 능력의 비밀이죠. 그 차이가 얼마나 대단한지 이 비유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겁니다. 복잡한 미로를 푼다고 상상해보세요. 일반 컴퓨터는요, 한 번에 하나의 길만 가볼 수 있어요. 가다가 막히면 다시 돌아와서 다른 길로 가야죠. 시간이 엄청 걸리겠죠? 그런데 양자 컴퓨터는요, 마치 유령처럼 동시에 모든 가능한 길을 한꺼번에 탐색해버립니다. 그러니 정답을 찾는 속도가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양자 컴퓨터가 암호화폐를 공격할 때 쓰는 필살기는 뭘까요? 바로 이 두 가지 알고리즘입니다.
Shor's 알고리즘이라는 녀석은 아까 말씀드린 그 소인수 분해, 즉 디지털 서명의 기반이 되는 어려운 수학 문제를 푸는데 특화된 만능 열쇠고요. Grover's 알고리즘은 방대한 데이터베이스에서 특정 데이터를 엄청나게 빨리 찾아내는 기술인데 이건 해시 함수를 무력화시키는 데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암호 기술이라는 자물쇠에 딱 맞는 양자 열쇠가 이미 존재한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무섭죠? 당장이라도 큰일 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현실을 좀 점검해 볼 시간입니다. 이론은 그런데 과연 오늘날의 기술 수준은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트코인의 암호를 실제로 깨려면요, 수백만 개의 안정적이고 오류가 보정된 큐비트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그냥 수백만 개가 아니에요. 바로 안정적이고 오류가 보정된이라는 수식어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큐비트라는 게 정말 정말 예민하거든요. 주변의 아주 작은 온도 변화나 전자기장에도 상태가 쉽게 흔들려 버려서 계산 오류가 엄청나게 발생합니다. 이 오류를 잡아주면서 수백만 개를 동시에 안정적으로 제어한다? 이게 현재 기술로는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과제입니다. 그 현실을 이 그래프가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보세요. 현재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가장 진보한 양자 컴퓨터가 가진 큐비트 수는 이 정도, 약 1000개 수준입니다. 그런데 암호화폐 공격에 필요한 건 적어도 200만 개 이상이죠. 이 엄청난 격차 보이시나요? 아직은, 정말 아직은 갈 길이 한참 멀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럼 안심해도 되는 걸까요? 당장 내일 내 지갑이 털릴 일은 없다는 건데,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로 걱정하고 주시해야 할 진짜 위험은 대체 뭘까요?
전문가들이 진짜 우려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지금 수확하고 나중에 해독한다. 영어로는 HNDL, Harvest Now, Decrypt Later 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해커들이 지금 당장은 풀 수 없는 암호화된 데이터를 일단 싹 다 훔쳐서 저장해 두는 거예요. 그리고 기다리는 거죠. 수년 뒤에 충분히 강력한 양자 컴퓨터가 개발되면 그때 가서 저장해뒀던 데이터 자물쇠를 열어보는 겁니다. 이건 먼 미래의 위협이 아니라 바로 오늘 시작될 수 있는 위협인 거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위협의 타임라인을 보면 이렇습니다. 현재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해커들은 HNDL 공격을 위해 중요한 데이터들을 수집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5년에서 10년 정도 지나면 가트너나 딜로이트 같은 기관에서는 전체 비트코인의 약 25%, 그러니까 400만 개 정도가 공격에 취약해질 수 있는 시점이 올 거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2035년 이후가 되면 정말로 직접적인 공격이 가능한 수준의 양자 컴퓨터가 등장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포에 떨 필요는 없지만 장기적인 대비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자, 이렇게 다가오는 위협에 맞서서 전 세계 보안 전문가들이 그냥 손 놓고 구경만 하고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이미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이 양자창을 막아낼 양자 방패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그 방어 전략은 크게 3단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째, 표준화. 미국의 국립표준기술연구소 NIST 같은 곳에서 이 정도는 되어야 양자 컴퓨터 공격을 막을 수 있다 하는 새로운 암호 표준을 만들고 있습니다. 둘째, 개발. 이 새로운 표준에 맞춰서 개발자들이 기존의 취약한 알고리즘을 대체할 포스트 퀀텀, 즉 양자 내성 암호 기술을 막 개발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구현. 이렇게 만들어진 새로운 기술을 우리가 쓰는 은행, 인터넷, 암호화폐 시스템에 실제로 적용하고 업그레이드하는 겁니다. 위협이 현실이 되기 전에 방패를 먼저 완성하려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내려볼 시간입니다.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은 뭘까요?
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암호화폐에 대한 양자 위협. 이론적으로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당장 내일 닥칠 현실적인 위협은 아니라는 점. 둘째, 현재 기술과 공격에 필요한 기술 사이에는 아직 넘사벽, 엄청난 격차가 있습니다. 셋째, 더 중요한 건 전 세계 기술 커뮤니티가 이 위협에 대비해서 이미 양자 방어 기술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의 암호화폐는 지금 당장은 안전하고 더 안전한 양자내성의 미래가 이미 준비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막연한 공포보다는 차분한 준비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문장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양자시대는 보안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보안의 다음 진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건 종말이 아니라 더 강력한 창과 더 튼튼한 방패가 경쟁하는 디지털 보안이라는 이야기의 새로운 챕터가 열리는 것뿐입니다. 그 진화의 과정에 우리는 함께 있는 거고요.